어때? 걔 딱 들어왔지? 바로 걸렸지? 여기서. 잘 봐. 코치가 스위치 할 때 봐봐. 가. 그리고 봐봐. 스위치가 힘들어. 그럼 뭐로 가야 돼? 뭐로 가야 돼? 먼저는 머리. 머리. 그리고 손. 그 다음에 들어오면 가슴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리야. 들어오면. 들어올라 해봐. 어때? 들어올라 해봐. 어때? 들어올라 해봐. 또 손 봐봐. 해봐. 손 해봐. 안쪽 있는 거 봐봐. 어때 들어와. 그리고 마지막에 봐봐. 얘도 얘도 있는데 뚫렸어. 뚫렸을 때 어때? 골반이야, 마지막. 이렇게. 가슴. 해봐. 가슴 대고. 지금은 봐봐. 처음부터 해봐. 다리 빼려고 하잖아, 이게. 그러니까 걸리는 거라고. 하자마자 해봐. 빼려고 그러니까 걸리는 거야. 손, 이마, 손. 불안하고 봐봐. 10초 남았으니까 어때? 돌아가는 소리가 뭐냐면, 얘 튕겨져 들어오니까 해봐. 그러면 들어오지 마. 옆으로 살짝만 돌면 된다고. 어차피 찍혀있잖아. 들어오려고 10초 남았는데 뭐 보고 있어. 무조건 들어오니까. 해봐. 들어올 거면 어때? 살짝 돌고 어때? 이제 잡으면 어때? 이거 하라는데. 시작! 잘 봐. 내가 말했지. 자기 다리 빼는 거 장난 아니라고. 그것 때문에 너 진 거 아니야. 어? 99% 잘하고 마지막에 뺏기고. 그리고 그라운드. 그라운드 지금 봐봐. 지금 봐봐.